스타트!
스타트!
가자!
가자! 동충 선수 이번엔 무조건 이겨야 합니다!
어림없죠? 하초 선수 바로 뒤쫓아갑니다!
아니죠! 눈깔이 삐었나요? 격차가 더 벌어지고 있습니다!
이 자식도 설레발 치죠? 이 정도는 금방 따라잡을 수 있어요!
아이, 저리 가, 이 녀석아!
하초 선수 매섭게 붙습니다!
이번만큼은 반드시 이겨야 돼요! 들어가야죠! 네, 들어갑니다!
하지만 하초 선수도 바로 들어갑니다!
아이, 오지 말라니까 좀!
너 같은 건 금방 따라잡아!
저리 가! 나 진짜 이기고 싶단 말이야!
넌 지는 게 더 재밌다니까!
아니야, 맨날 너만 이기는 게 어딨어!
여기 있다 이 녀석아! 일로 와!
아이, 미친, 언제 또 따라왔어! 제발, 제발 저리 가!
도망쳐 봤자야! 일로 와!
여러분, 제발 저에게 힘을 주세요! 저도 좀 이기고 싶어요!
아니죠 여러분! 얘는 무조건 져야 하죠! 맞죠?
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이겨볼게요!
어제! 이기는 건 나야!
조금만 더!
가자! 끄지세요!